오늘 바람이 강하게 불긴 했지만 야외 활동하기에 좋은 날씨였는데요. 내일은 오후부터 강원도 영동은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고 그 밖에 중부지방에서도 다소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어린이날인 내일은 아침에 다소 쌀쌀하겠습니다. 복사냉각에 의해 아침 기온이 평년보다 조금 낮겠는데요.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8도로 오늘보다 5도 정도 낮겠고 한낮에는 일 사이에 기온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한낮 기온 서울은 22도로 오늘보다 2, 3도 정도 오르면서 따뜻하겠습니다. 현재 수도권과 강원도 영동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 내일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를 유지하겠습니다. 다만 오후부터 강원도 영동을 중심으로 중부지방에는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8도, 대전 6도, 대구 11도 등 많게는 오늘보다 10도가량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낮에는 서울이 22도, 청주 25도, 대구 26도 등 오늘보다 2, 3도가량 오르면서 평년 수준을 약간 웃돌겠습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기온 변화가 크게 나는 만큼 건강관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